안녕하세요. 똑똑한 고민 상담소 이번 사연은 언어장애 편입니다. 굴러라 구루님, 그리고 시립서대문 농아인 복지관 이성희 사무국장님과 함께 할 건데요. 고민 상담 한번 해볼게요. 구루님, 사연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떤 사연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음성 언어장애를 가지고 있는 취업준비생입니다. 그동안 여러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동료들과의 관계가 쉽지만은 않았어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언어장애에 대한 인식을 제대로 해서 언어장애인들이 직장생활을 활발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직장인의 고민이었습니다.
음,
사무국장님, 언어장애는 어떤 장애인가요?
네, 언어 장애는요, 음성 기능 또는 언어 기능에 장애가 있는 사람으로 의사소통을 위해서 상대방의 말을 듣고 자신의 생각을 음성으로 통해서 표현하는 과정 중에 어떤 부분의 이상으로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장애를 말을 하는데요.
네.
장애 유형으로는 지금 사연자와 같은 발음에 문제가 있는 조음장애, 네, 말더듬과 같은 유형성 장애가 있는 구어장애, 발달성 언어장애, 실어증, 음성장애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아, 저 역시도 언어 장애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예전에 얼굴 안면장애가 더 심했을 때는 발음이 정확하지가 않고 뭉개졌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있었던 일인데, 택시 타고 가는 길에 발음이 뭉개지니까 이분이 제 말을 듣다가 나중에 못 알아들으시니까 제가 이렇게 문자로 찍어서 보여줬던 기억이 있었고, 그걸 보시더니 말로 하시면 되는데 본인도 문자로 찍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를 청각장애인으로 오해하셨던 거예요. 그것처럼 흔히 언어장애는 청각장애와 좀 혼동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한 차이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언어 장애 하면 청각장애 때문에 말을 하지 못한다고 떠오르실 텐데요.
대부분이 그렇죠.
그렇죠. 많은 분들이 네, 청각장애가 언어장애를 동반하기도 하지만 단순히 그런 것만이 언어장애는 아니고요.
네.
청각장애는 이제 청각기관의 이상으로 듣지 못해서 말을 산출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청각장애와 언어장애가 같이 있거나 청각장애가 있지만 장애의 정도 및 그 보장구를 통한 재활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언어장애는 청각기관에 문제가 없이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두 장애의 가장 큰 차이점은 듣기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어떻게 보면 청각장애는 듣는 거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면 언어장애는 말하는 전달력에 좀 어려움이 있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쵸. 듣기는 가능하지만 의사소통을 전달할 때 어려움이 있으신 거죠.
맞아요. 제가 제 친구 중에 청각장애인 친구들은 또 말 잘하는 친구들 많아요.
무조건 청각장애인이라고 해서 언어장애가 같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언어장애인 분들은 의사소통을 할 때, 저는 사실 수어밖에는 잘 모르는데 그건 청각장애인 분들이 사용하시는 것 같고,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하시나요?
네. 언어 장애인은 문자나 요즘은 핸드폰이 많이 발전이 됐으니까 카톡으로도 하실 수도 있고요.
맞아요.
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과거에는 팩스로도 많이.
팩스요? 아, 역시 시대가 좋아진 만큼 편해졌네. 팩스는 좀 불편해 보이는데.
근데 필담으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필담으로도. 예.
요즘은 이제 갑자기 뇌혈관 질환이 오셔서 몸도 불-, 사용하기가 어려우시고 또 이제 실어증이 오셔서 어려움이 있으실 경우에는 또 그림판으로, 아이패드 그림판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업무를 하다 보면 전화 통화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러면 전화 대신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전화 대신으로는 요즘 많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도 있을 수 있고요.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고 문자로 하실 수도 있고 팩스는 있는데 팩스는 요즘 일부 관공서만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니면 이제 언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연결해주는 중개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섬말 이음 센터나 아니면 일이공 다산 콜센터를 이용을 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그쪽에서 음성으로 전달을 해주신다는 그런 서비스도 있고요. 또 직장에서는 근로지원인을 같이 어, 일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 사연자분처럼 직장 생활을 하실 때 언어장애인들이 대표적으로 겪는 어려움은 뭐가 있을까요?
네. 어, 가장, 그러니까 직장 생활하기 전에는 취업을 할 때 면접을 보시잖아요. 면접 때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겠다.
그다음에 입사 초기 적응할 때가 좀 어려운데 동료 직원들에게 관계 형성을 하실 때 좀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고, 그다음에 업무 수행할 때 좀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고, 또 소통을 할 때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면접 볼 때, 어, 그 생각은 못했다. 면접 볼 때 정말 힘드시겠어요. 그 사연자의 경우처럼 직업 능력과는 상관없는 그 지적장애인으로 오해받기도 하나요?
네, 그 조음장애나 유창성 장애 같은 경우에 발음의 문제로 오해를 받기도 하지만 언어 장애만 가지고 있는데 지적 장애는 아니시죠. 그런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언어장애인들이 그러면 가장 많이 취업하는 유형들이 있을까요?
뭐 어느 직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아무래도 음성 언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직군, 어, 그냥 의사소통에 이제 스트레스를 좀 많이 어, 해주지 않는 그런 업무가 배정되는 곳으로 취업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음. 아, 그러면은 후천적으로 치료에 의해 어느 정도 나아질 수는 있어요? 이게 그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언어장애에 대한 치료는 그 나이나 장애 종류 또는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일반적으로는 유소아기 언어장애가 발생이 됐을 경우에는 빠른 시기에 좀 치료를 받는 것이 좋고요. 무엇보다는 원인을 정확하게 찾고 또 장애 정도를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 뒤에 전문가뿐만 아니라 가정 안에서도 치료가 병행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장애는 치료 시작 시기, 그 다음에 언어장애 정도, 또 중복장애 여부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크고요.
음.
단순히 조음장애나 유창성 장애만 있을 경우에는 치료를 잘 받으면 나아질 수가 있는데요. 이제 구조적인 장애가 있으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너가 뮤지컬 배우를 할 거면 비장애인처럼 발음이 또박또박 정확해야 돼.
음, 네네네.
그러니까 비장애인들보다 넌 두 배, 세 배 더 노력을 해야 돼. 근데 사실 저는 그것도 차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들만의 언어 전달력이 따로 있는 건데 굳이 비장애인 기준에 맞춰서 나를 끼워 맞출 필요가 있을까? 나만의 전달 방식이 있는 거고 나만의 표현 방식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서로 서로가 배려해 주는 거.
예, 그런 것들을 좀 다른 색깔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치료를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정상처럼 될 필요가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상이란 기준이 없는 거죠. 우리 모두 다 정상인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함께 일하는 동료들은 또 어떤 에티켓을 지니고 있으면 좋을까요?
언어 장애인의 의사소통 방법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언어 장애인 중에서도 전화 통화 업무를 좀 꺼려한다거나 그럴 경우는 확인을 하시고 그 부분을 통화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 또 음성 산출을 원하지 않는다면 필담으로 하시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충분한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대화하고 대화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이때 경청하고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어, 서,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중간에 말을 끊지 않고 말을 충분히 기다려주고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언어장애인이 말을 하다가 지치지 않게 길게 이야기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네, 어, 너무나 또 좋은 정보 이렇게 잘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 언어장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그쵸? 오늘 구름님 어떠셨어요?
어, 언어장애인이라고 하면 이럴 것이다 하는 오해들을 되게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근데 우리가 미리 이렇게 짐작하지 말고 만나와서 대화하고 이해하면은 많은 것들이 되게 가벼운 문제였음을 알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하신 의사소통 방법을 먼저 확인해라 라는 말씀이 특히 좋았는데요. 이렇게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면 어, 큰 불편 없이 함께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민을 보내주신 사연자의 바람처럼 그 직장 내 언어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이 잘 이루어져서 올바른 직장생활 환경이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른 고민을 갖고 찾아올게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